지금은 밴쿠버 다운타운 오늘 쿼리락에 등산하러 가려고요. 이번 여름에 그 밴쿠버에서 대중교통으로 갈 수 있는 근교 여행지들 찍어보려고 하고 있어요. 와, 버스 매연 먹는 중. <laughs> 즉 UBC에서 버스 타고 밴쿠버 왔고 여기서 아니다, 한 번 갈아타거나 아니면 한 번에 가는 버스도 있는 것 같은데 그게 더 오래 걸리는 것 같아서 UBC에서 버스 타고 다운타운 와서 여기서 다른 버스 타고 쿼리락 가서 또 찍어볼게요. 딥코브까지 한 번에 가는 버스 탔어요. <laughs> 게스트하우스 지나는 중 차에 다 가려졌다. 드디어 도착! 여기 딥코브라고 여기도 되게 많이 오시는데 일단 저희는 하이킹 먼저 하고 돌아와서 시간이 되면 딥코브도 찍어볼게요. 헉, 너무 예쁘죠? 오늘 흐리다고 했는데 다행히 날씨가 좋아가지고 예술 예술.
Yes, sir, yes, sir.
여기가 바로 그 딥코브. 이게 강 같지만 사실은 바다예요.
What's up, bro?
그리고 저기 위에 저거 돌 이렇게 보이시죠? 지금 확대한 거. 저 돌산이 저희가 가는 쿼리락. 공원에 화장실이 있어가지고 등산하러 가기 전에 화장실 들렸다 가기 좋아요. 네. 한국처럼 막 깨끗하진 않은데 막 더러워서 못 갈 정도는 아님. 너무 예쁘지 않아요? 대자연 대자연 진짜 미쳤다.
대자연, 대자연, 진짜 미쳤다.
<laughs> 공원에서 이렇게 위로 올라와가지고 주택가 있는 대로 따라서 쭉 걸으면 되는 것 같아요.
Oh, sir.
야, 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왜냐면 제가 아니고 데니 길을 찾을 거거든요. <laughs>
I wonder where the trail is.
It's not the right one. It said
It is. That's the entrance.
it is. Oh.
Oh.
여기로 가면 된대요. 그러면 건너서 따라가 보겠어요. 완전 집들 사이로 들어가나 보? 여기 적혀 있네요. 쿼리락 가는 길. 와, 여기 집 너무 좋다. 이 집 좀 보세요. 와, 집 너무 예쁘다. 아, 이 집 앞으로 가는 게 아니구나. <laughs> 여기로 가면 입구가 있네요, 옆에.
헤헤헤. 남의 집 사이로 가는 줄 알았네. 바로 옆으로 이렇게 들어오자마자 숲속. 오, 여기가 그렇게 어려운 하이킹은 아니라고 들었거든요. 시작하자마자 계단이 좀 있어가지고 이거 무릎 아픈 사람은 힘들 듯? 여기 올라가는 아저씨 한 분 보이시죠? 계단이 엄청 가파르진 않은데, 어이구! <laughs> 네, 저렇게. <laughs> 계단을 싫어하는 사람이면 이 시작부터 싫어할 trail. 멍멍이도 데리고 와도 된대요. 오, 목줄도 안 해도 되네. 숨소리가 거칠어지고 있죠? 시작한 지 1분밖에 안 됐는데. <laughs> 대자연, 대자연. 우와, 미쳤다. 예쁘다. 이게 찍으면서 올라가니까 쉽지가 않아요. 핑계 대장. <laughs> 화면 멀미 날 수 있음 주의. 저질 체력이라 그런가? 되게 쉬운 trail이라고 했는데 쉬운 것 같진 않은데.
You can do it. That's right.
I got it.
Yeah.
<laughs> Thank you.
Yeah.
제가 카메라 이거랑 막 렌즈랑 챙겨와가지고 밥도 싸왔거든요. 물도 싸오고 뭐 다들 그렇게 하겠지만 아, 가방이 무거워서 그런지 힘들어요. <laughs>
You can rest on the bench.
I'm not giving up yet. I'm not gonna take a rest. 오, 물소리. 완전 계곡 느낌. 아, 장산에 가면 이런 거인데 부산에 장산역. <laughs> 아, 우와. 이거 누가 쉽다 그래가지고 아, 완전 쉬울 줄 알고 마음 편하게 왔는데 어이구 힘들어. 와, 근데 예쁘다. 이거 보세요. 주라기 공원이 따로 없네. 따라라라라 따라라 따라. 수영하면 너무 시원하겠다. 너무 더워요. 와, 완전 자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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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가 흔들린다. 에이, 진짜 괜히 흔든 거였음. <laughs> 이 네이버 블로그에 올라온 것처럼 쉬운 trail이 아니었어요. 그분들은 다 운동을 잘하나 봐요. 왕복이 한 1시간, 1시간 반 걸린댔거든요. 아, 조금 이렇게 고통받다 보면 금방 끝나겠죠. <laughs> 아, 미치겠다. 너무 더우면 위에 것도 하나 더 벗어야겠어요. 아, 이럴까봐 여러 겹으로 입었거든요. 우와, 예쁘다. 우와, 진짜 예쁘다.
You can go.
우와, it's like a star. 약간 별 모양처럼 예쁘지 않아요? 여기 가다 보면은 이렇게 땅 젖은 데 많거든요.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신발을 젖고 하진 않는데 지금까지는. 혹시 겨울에 오시면은 방수되는 걸로 꼭 신고 와야 될 것 같아요. 겨울엔 여기 비가 많이 오니까. 옷 벗고 자켓도 허리에 묶어놨다가 거기가 너무 땀이 차가지고 벗었거든요. 훨씬 나아요. 긴팔은 절대 no no. 너무 더워요. 진짜 반팔도 너무 더워. 민소매 필수. <laughs> 벗고 나니까 덜 힘들어요. 잠깐 쉬어서 그런 듯? 와, 이 소리만 들어도 시원해지는 느낌. 그리고 오르막길. 생각보다 나쁘지 않네. 아까보다 덜 가파른 것 같아요. 아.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It's better than before.
그치? I told you.
It is less steep as well.
It's less steep as well, but now it feels like nothing.
Oh, not like nothing, but
I feel like we're floating.
definitely better. Because my backpack's heavy, so
You want me to take it?
it's okay. No worries. 사람이 엄청 많거든요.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금요일 낮인데도 이렇게 사람이 많은 거 보면은 주말에 사람 진짜 많을 것 같아요. 여기가 꽤 유명한 곳이라 사람 많아서 야생동물 만나도 걱정이 없습니다. 반은 온 줄 알았는데 겨우 요만큼 왔대요. 아이고, 한 10kg 빠져서 가겠네. 그래도 너무 예쁘다. 아니, 이 경사가 장난 아니잖아요? 이게 왜 쉬운 trail이지? 다들 운동을 잘하시나 봄. 우와, 저질 체력에게는 쉽지 않다. 우와. 솔직히 말해서 저 약간 다리가 벌써 풀린 느낌이에요. <laughs> 하지만 포기할 수 없다. 끝까지 올라갈 거예요. 여긴 좀 낫다.
Wow, look at this.
우와. 우와.
This is cool, eh?
여기. Is that root? No, it's part of tree.
This is the roots. I mean, everything's part of the tree.
That's so true. Even roots too.
Is it roots? No, part of the tree.
<laughs>
Yeah, part of the tree. Roots.
Part of the tree.
진짜 Jurassic Park인데?
여기 진짜 주라식 파크 느낌. 여기는 진짜 주라기 공원 와서 촬영해도 될 듯. 진짜 주라기 공원 같지 않아요?
Look at down there too.
<gasps> 우와, 여기 밑에도.
여기 그 주라기 공원에 그 뭐냐 안도 모식인가 그 있잖아요. 실험실에서 키우는 애 걔가 막 나와가지고 사람 죽이는 <laughs> 고기 같아요, 고기. 진짜 주라기 공원. 이거 보세요. 우와. 우와. 주라기 공원이다, 주라기 공원. 저의 최애는 블루랑 그 크리스 프랫 서사가 아주 장난 아니죠. My legs feel like jelly already.
Yep. How can you work out every morning? <laughs>
I know. 제가 아침마다 운동하거든요. 기숙사에 있는 헬스 가가지고. 뭐 운동도, 어?
자기야, you gotta increase the resistance on that machine.
I think so too.
Yeah.
솔직히 운동도 운동 같지 않은 거 같은데 그래서 그런지 운동해도 체력이 그대로네. 그대로입니다. <laughs> Thank you. 지금은 내리막길이라서 좀 나은데 단 하나 걱정되는 건 지금 내리막길이라면 돌아올 때 오르막길인데 에이 뭐 그때 되면은 뭐 밥 먹고 나서니까 힘이 나겠지. Come on, you're so slow, you little turtle guy. 땅이 보여요. 화면 흔들려도 이해 바랍니다. 힘이 빠져서 지금 손이 막 흔들리고 있어요. <laughs> 너무 힘들어가지고 과자 먹고 있어요. 트레이더조에 산 건데 뻥튀기 같은 건데 한쪽에 초콜릿 발려있음. 되는 의자 찾음.
Look at that.
미끄럼틀 겸 의자.
Look at that hot 엉덩이.
아, 킴 카다시안 뺨치는 엉덩이. 사실임. <laughs> 얼마나 왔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Oh, we're almost there.
Like, yeah, kinda. Oh, maybe it's counting like there and back.
<gasps> Thank God. 아까 보여준 앱 있잖아요. 얼마나 가는지. 왕복으로 보여주는 건가 봐요. 괜히 지도를 확인해 봤거든요. 지도상으로는 한 80%인 것 같아요. 근데 그 밑에 그래프 같은 거는 아직도 반도 안 갔다고 하는 거 보니까 오, 벌레다. 헉, 저리가!
저기야, 뭐.
There were some insect. I think one of them was mosquito. 아무튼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사서 고생, 사서 고생. 그냥 운동은 고생이 아니에요. 운동은 자기를 위한 자기 개발.
조심해.
Better. It is better after taking break.
네, 여러분, don't push yourself too hard. If you feel like you're working too hard, take some time off, take a break. Yeah, well, we'll be home and get, you know, we got that balm.
Oh,
Yeah. For context, 여러분, we helped put an indigenous salve in like glass jars for Indigenous Truth and Reconciliation Day last year, and we plan on doing it again. Crazy story about Tiger Balm is, you know, we've referenced them before, Camping Carjoa, and these guys.
I actually edit the part, I think. Sorry.
You edited that part? Holy shit. All right, so maybe we can link their channel in the description below.
Sorry, the video was getting too long.
And Lucy's leg started to like hurt her ankle, and she put Tiger Balm on it, wrapped it, but like, anyway, later she goes to the doctor because her ankle starts like expanding and puffing up, and you know, she's really like suffering from.
From like, she can barely walk, stuff like that. She's having like a lot of trouble. And she goes to a doctor. The doctor's like, "Did you put wrapping on this?" And she's like, "Yeah, of course. It was really hurting, so I wrapped it up." And he's like, "Yeah, read the bottle." And she reads the bottle. It even says like, "Do not under any circumstance wrap the injury with Tiger Balm."
Anyways, long story short, if you use Tiger Balm, make sure that you don't
That material, but
Don't cover with any.
wrap it. Diagnosed by your local 미친 사람.
Who?
Us.
<laughs> Well, I'm doing much better after.
아이고, 변태 사람 진짜.
Yeah. What do you mean?
엉덩이 was in shot.
Okay.
I covered it with my hand just to be funny.
<laughs> You're so silly. Wait, why you are ahead of me now again?
Colette's too slow, so we're just gonna finish this off alone.
I'm here.
Oh, guys, she's not even on the wood. She's not even on the wood. What is this?
I'm better than you. That's what it is.
She's a pro.
I am.
There's a toilet.
변기 발견. <laughs> You look crazy.
Good.
여기 trail이 좋은 점이 뭐냐면 폰이 터져요. 그래서 폰 구글 지도 보면서 걸으실 수도 있고, 귀여운 거 발견. Smile. 저희는 그런 하이킹 뭐 trail 앱 보면서 가고 있는데 이름을 모르겠어요. 더보기란에 넣겠습니다. 캐나다 이런데 대자연에 들어오면은 폰 안 되는 곳도 많은데 여기는 <laughs> Can you say that again?
연계팔교. 연계 발견.
귀여운 거 발견.
연계 발견.
귀여운 거
귀여운 거 발견.
발견. Good job.
귀여운 거 발견.
Good job. <gasps> 거의 다 왔다.
Almost there.
거의 다 왔어요.
Check it. We're literally <laughs> almost there. We can just go.
네, 미안합니다.
It's like there.
Pro YouTuber. <laughs> Maybe not so pro. That's why I'm doing this. 저희 기준 올라가는 거 1시간 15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거의 다 왔어요. 왜냐면 제 눈앞에 그 커다란 돌이 보이거든요. 저기 위에 돌이 보여요. 저기가 바로 그 쿼리락인 것 같습니다.
Sorry, I think I.
오, 여기 뭐야. 위에는 나무가 안 가려가지고 위에는 심지어 더 더워요. 절대 긴팔 입으면 안 돼요.
Yeah, I think this is right.
갑자기 눈앞에 이런 게. 여기는 쿼리락은 아니긴 한데 view가 예쁘죠? 여기서 조금 걸어가면 쿼리락 나오는 것 같아요. 여기 저희가 올라갔던 길이고 이렇게 갈라지는 데거든요, 여기가. 거기서 오른쪽으로 가셔야 됩니다. 그러면 쿼리락이 나와요. 근데 돌아오는 길이 그렇게 멀진 않아서 나쁘지 않아요. 거기서도 풍경이 예뻤거든요. 오, 진짜 바로 앞에 있네. 저기가 아까 왼쪽으로 갔더니 올라갔던 곳. 드디어 찾았다. 쿼리락. 갑자기 올라오고 나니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렇게 어렵지 않네. <laughs> 허세충. 자기야, now I feel like it was <laughs> too hard. 우와, 우와, 예쁘다. <gasps> 우와, 우와, view 미쳤다. <gasps> 우와, 너무 예쁘다. 우와. 근데 여기 고소공포증 있는 사람한테 좀 무서울 수 있어요. 처음에 올라와서 신나가지고 막 가다가 갑자기 고소공포증이 딱 생겨가지고, 아니 원래 있거든요. 근데 고소공포증이 딱 이렇게 반응이 와서 지금 무서워서 앉아있음. <laughs> 너무 무서워요. <laughs> 근데 진짜 예쁨. 올라올 만한 것 같아요. 아, 배고파서 밥 싸온 거 먹겠습니다. 이분은 배고파서 이미 먹고 있음. 제가 원래 한국 음식 잘 안 먹는댔잖아요. 근데 저희 엄마가 김치볶음밥 한번 만들어줬는데 데니 맛있다 그래가지고 종종 만들어주고 있어요. 너무 매워가지고 줬어요, 김치볶음밥. <laughs> 응, 너무 매워. 사람 되게 많아요. 다들 기념사진 찍고 계신. 저는 쫄보라서 못 일어남. 밥 다 먹고 이제 내려가려고요.
Hell yeah, 김치볶음밥 너무 맛있는데.
<laughs>
너무 맛있는데.
내려가는 동안은 많이 못 찍을 수도 있어요. 내리막길에 자빠질 수도 있으니까. <laughs> 쫄보 쫄보. 끝! 드디어 끝났어요. 내려오는 길은 약간 넘어질 것 같아가지고 안 찍었어요.
Well done.
All done, good job. 저거 여기 애기들이 하는 수화. <laughs> 끝! 여기 뒤에 나오면 아까 앞에 나왔던 바로 그 집.
Now my legs feel like jelly.